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님의 평강이 가득한 일월 셋째 주 예수소망교회 공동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꽃봉원과 예배 후 친교 섬김을 위한 후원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꽃봉원은 칠십 불이며 친교 섬김은 일 부 예배 칠십 불, 이 부와 삼 부 예배는 각각 이백오십 불입니다. 성도님들의 기쁨 넘치는 헌신으로 교회가 더욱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인 일월 이십사일 교회사랑 환경도우미는 바나바 목장입니다. 교회를 아름답게 가꾸는 귀한 섬김에 미리 감사드립니다. 오늘 오후 다섯 시에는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하는 새가족 환영회가 열립니다. 초청 대상자 명단은 지금 보시는 화면과 주보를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참석하셔서 함께 교제의 기쁨을 나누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이어서 교육 안내입니다. 다음 주 주일인 일월 이십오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유초등부실에서 일 주차 새가족 교육이 진행됩니다. 교육 대상자분들 또한 주보에 기재된 명단을 확인해 주시고 잊지 말고 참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양육훈련이 이월 첫 주부터 시작될 예정입니다. 말씀으로 성장하기 원하시는 분께서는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번 주 화요성서학당은 휴강하오니 일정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찬양사역팀 모집 소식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기쁨, 찬양대에서 함께하실 단원을 모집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김현순 장로님 혹은 이예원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남성 중창단인 소망 칸투스 앙상블에서도 함께하실 남성 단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찬양으로 봉사하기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찬송가를 통해 음악을 배우고 은혜를 나누는 이성숙 찬송교실이 개강합니다. 이월 칠일 토요일부터 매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본당에서 진행됩니다. 신청과 문의는 백창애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영성 집회 시간에 부모님들이 온전히 예배에 집중하실 수 있도록 다음 세대를 위한 프로그램이 준비됩니다. 유아 유치부, 유초등부, 그리고 유스 자녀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으니 온 가족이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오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온라인으로 헌금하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벤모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면에 나오는 큐알코드를 스캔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일월 십팔 일 예수소망교회 공동체 소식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